안녕하세요. 꽃그림 글씨 쓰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작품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아트지에다 바로 올릴 수 있는 방법, 교재에 있는 거 사용하고 진행해 볼까 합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덥죠? 그래서 시원한 거를 선택합니다. 시원한 물 느낌으로요. 여름바다 추워 이렇게 썼는데 이 부분 여러분들 이 부분 한번 해볼까 해요. 이 부분을 좀 시원하게 할 건데 컬러는 수채 물감으로 할게요. 아트지니까 여러분들 물에 섞어서 쓸 수 있는 물감이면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걸로 좀 두꺼운 종이에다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물을 많이 쓰는 거는 얇은 종이에다 하면은 화선지에 막 세게 하기 때문에 찢어질 수 있고요. 또 너무 얇은 종이 A4용지 이런 것들은요, 우글거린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좀 그람수가 좀 있는 거가 좋은데 이건 아트지 캔손지입니다. 여기에다가 작업을 해볼 건데요. 여기에 보여지는 그대로 이 디자인을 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사이즈는 가로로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어요. 자, 컬러는 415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교재에 보이는 것처럼 이런 부분을요, 진한 부분 있죠? 이거는 조금 전에 썼던 색보다는 더 강한 색을 쓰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이걸 쓰면서 물로 배경을 깔아가는 느낌으로 작업을 해볼 겁니다. 자, 그림붓으로 할게요. 물감이 이 부분은 많기 때문에 자, 이 사이즈에 안에다가 원을 그려온 것보다 밖으로 밑에 종이를 놔두고요. 완전히 밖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 부분을 물로 방금 자 씻고 물로 이렇게 펴주면 돼요. 자, 원 느낌을 그대로 갈 거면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고요. 좀 더 여러분들이 강한 색을 쓰고 싶다 할 때는 이 썼던 색에 좀 더 색이 진한 색을 쓰시면 되니까, 자, 이 색 쓰시면 되겠죠? 근데 저 오늘 하나로 여러분 방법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물을 좀 많이 썼습니다. 물을 좀 많이 썼기 때문에, 자, 너무 이쪽을 빨리 오게 되면 이 종이가 한쪽에만 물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쪽을 작업을 하실 때는 그거를 조금 유념해 주시고 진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감을 더 칠해주고 할 때는 어때요? 붓을 눕혀서 면을 넓게 펴주면 되기 때문에, 자, 눕혀서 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라인 선이 생기지 않게끔 하고 싶을 때는 마르기 전에 이걸 빨리 터치를 하고 들어와야지 되거든요. 자, 이래 놓고요. 이렇게 잡고 여러분들이 여기처럼 좀 흐른 느낌, 물이 번지고 흘러지는 느낌으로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물이 많은 상태에서 들어주게 되면 흐르겠지요. 자, 물 갖다 놓으면 흐르겠죠? 자, 이렇게 흐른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경계선이 싫을 때는 어때요? 이 정도의 컬러를 다시 갖다 놓으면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물이 많죠? 이렇게 펼치고 오면 돼요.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작업을 하시는 여기가 좀 말라야 되겠죠. 말랐을 때 글이 들어가야만이 여기에 작품 해놓은 것처럼 퍼지지 않고 이 블루 계열의 이 색상만 퍼지게끔 표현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같은 붓으로 썼는데 붓굿으로 쓰게 되면 작게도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이건 필압을 주면 좀 두께감 있게 글을 쓰실 수가 있고요. 저는 작업을 좀 빨리 하기 위해서 여러분 드라이기로 빨리 말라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써보도록 할 건데 이게 다 말랐습니다. 말라서 이제 글을 쓸 건데 이 붓으로 써볼까요? 제가 이 붓으로도 원단에 꽃그림을 많이 그려서 붓이 좀 빳빳해졌어요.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자꾸 익숙해진 붓을 가지고 계속 꽃도 그리고 글씨도 쓰고 이런 것 같으니까 여기에 좀 빳빳해졌답니다. 어떤 글을 쓰면 좋을까요? 시원한 여름에 지금 작업을 하기 때문에 시원한 느낌의 문구가 뭐가 있을까요? 시원한 문구, 가족과 함께 방학 물놀이 어떤 게 좋을까요? 말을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 문장을 가족과 함께 시원한 물놀이 갈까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저기 보여지는 것처럼 여름 밤바다 추억 이걸 쓸까요? 여름 밤바다 추억. 교재에 있는 그대로 지금 해볼게요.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봐보시면 굉장히 번짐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멋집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표현이 지금 잘 보이는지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배경을 포인트로 좀 주고요. 먹물로 글을 쓰도록 할게요. 자, 추억의 그 추억이란 단어 거기에다가 좀 강하게 피랍을 주고 시원하게 한 획을 딱 당겼었습니다. 자, 균형 여기가 좀 강하니까 이쪽에서 여기서 추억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여름 밤바다와 추억, 여름 밤바다와 추억 이렇게 돼 있네요. 먹물이 조금 단묵이네요. 물을 좀 섞었더니. 완전히 단묵이네. 자, 추억에다가 피랍을 주고 속도감 있게 써보겠습니다.
자, 여름 밤바다 추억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좀 시원하게 여러분들이 힐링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종이는 캔손지 한 300g 되는가 싶네요. 두께가. 여름 밤바다와 추억 썼습니다. 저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뵙도록 할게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내일 봬요. 안녕.